매직입니다. 네, 오늘은 라면 먹방을 해볼 건데요. 이 왕뚜껑 먹어볼 겁니다. 제가 물은 이미 다 끓이고 왔고요. 지금부터 한번 바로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네, 이쪽으로 한번 뜯어볼게요. 음, 헐, 잠깐만. 그리고 그러면은 오늘 촬영 한 날 맞죠? 일요일. 헐. 네, 그 다음 한번 뚜껑 열면 뭐 하는 거야? 네, 한번 이제 스프를 넣어보겠습니다. 스프는 이런 식으로 생겼고, 건더기 스프, 그리고 네, 한번 넣어볼게요. 어, 무슨 맛이야 근데 모르겠다. 분말 스프, 분말 스프 넣어줄게요. 사고, 네, 자, 스프 넣었습니다. 그러면 안 되냐. 한번 먹어볼까? 아, 잠깐. 아, 물! 네, 아까 그 잘못 스프 잘못 넘어가가지고, 아, 왜 먹을, 아, 왜 먹어 스프를 그냥 바꾼 거. 네. 그럼 지금부터 라면이 물이 익을 때까지 기다려주도록 하죠. 물이 아직도 안 익네요. 이렇게 해야겠다. 음... 뭐야? 죄송한데 마지막으로 한번 해볼게요. 야따! 네, 이제 물이 다 끓었습니다. 그러면 이거 무, 여러분 이거 물 다 뜨거우니까 조심하셔야 돼요. 뭐야? 아들, 아들, 아들. 조금만 더. 조금만 더. 네. 이 상태로 뚜껑을 덮고 사 분을 기다려줄게요. 안녕.
어여, 오, 다 익었다, 다 익었다, 다 익었어. 손 다 익었어. 네, 지금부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오! 네, 이쪽에도 한번 해볼게요. 보일 수 없을 것 같다. 제 얼굴이 지금 가려져가지고 이거 해봤자 안 보이거든요. 다시 삭제하려고 하니까 이렇게 안 되고. 네. 하, 진짜 맛있겠다. 지금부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와. 자, 네, 제가 라면 먹는데 시간이 좀 늦게 걸려가지고 제가 먹다, 좀 먹다가 영상 끝내도록 할게요. 네, 오늘 영상이 이번 주 영상 마지막이에요. 하듯이. 네, 제가 좀 즐기도록, 즐기고 싶어가지고 오렌지 주스 들고 왔고요. 이제 이거 폰으로 무서운 영화 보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아 죄송해요. 저 좀 즐기면서 라면 먹을게요. 좀 라면 하나만 먹으니까 좀 허전해가지고 좀 뭐 좀 즐길게요. 무서운 거 없나? 무서운 거 없나? 아, 그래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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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오, 뭐야? 뭐야? 어, 뭐야? 어이씨, 무서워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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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, 무서워서 못 보겠다, 진짜. 제가 공포 영화는 굉장히 잘 보는데, 이런, 진짜 실화 이야기 있잖아요. 그런 거 잘 못 보거든요, 제가. 뭐, 교회 다니면 상관없겠지. <laughs> 네. 뭐, 교회 다니면 귀신 같은 게 뭐가 무섭겠어요? 전 근데 종교가 없어가지고. 너무 뜨거워가지고 좀 덜어 먹어야 될 것 같아. 네, 좀 덜어 먹도록 할게요. 아, 뜨거! 칠 번. 음, 맛있다. 아, 뜨거! 네. 하고 또 같이 마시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뜨거워가지고 좀 덜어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너무 뜨거워요, 진짜. 여러분 혹시 제 얼굴, 얼굴이 궁금하세요? 제가 얼굴 공개 그 아직까지는 좀 제가 당황스러워가지고 좀 진짜 얼굴 공개 되면 있잖아요. 그 함부로 유튜브에서 얼굴 공개하면 안 된다고 하던데 뭐 어른이니까 그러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저는 아직 어려서 안 돼요.
나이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꼬맹이에요, 아직. <coughs> 아직 꼬맹이라서 얼굴 공개는 아직 하면 안 될 것 같아요. 음, 맛있어. 네, 오늘은 이렇게 라면을 먹어보았는데요. 제가 다 먹었어요. 편집해서 안 보인 거고. 네. 그러면 이제 저는 이만 물러가고 다음 주 금요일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 일요일날 치킨 먹으면 대박인데. 아, 아깝네. 네, 저는 이만 물러나겠습니다. 다음 주 금요일날, 다음 주 금요일날 꼭 만나요. 제발. 안녕.